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이번 영상 메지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도 되나 싶은 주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앞으로의 주가 흐름 대응 전략까지 분석을 해 볼 테니 주주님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서 아직 구독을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메지온 오전에는 역시 조정을 받나 했으나 다시 상승 흐름을 타면서 전일 대비 소폭 오른 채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메지온은 상당히 선방을 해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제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인데 코스피가 십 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해오면서 가격 부담 및 차익 실현 압박의 증가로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이라는 이벤트를 앞두고 리스크 회피 심리 증가로 인해서 오늘 증시가 여지없이 조정을 받으면서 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코스닥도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이 있었고 연 이틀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동시에 양시장에서 순매도세를 보였는데 트럼프의 반도체와 의약품에 더 높은 관세를 적용할 수 있다는 발언에 그동안 연속 강세를 보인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반도체 업종 전반에서 하방 압력이 더해졌습니다. 자, 같은 이유로 바이오 종목들도 일부 몇 개를 빼고서 대부분 약세였는데 메지온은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조정을 좀 보인다면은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으나 역시 기회를 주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기업 가치를 본다면은 지금의 주가 결코 비싼 게 아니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폰탄 환자의 시장의 규모나 그리고 희귀약품의 약가, 자, 침투율과 기술 이전의 가능성, 자, 이것들 단순히 계산을 해봐도 시총이 지금 두 배나 다섯 배는 돼야 맞는 거라고 전 영상들에서도 다 분석을 해드렸었습니다. 임상은 이미 성공한 거나 다름없다는 평가니 앞으로 주가는 지금처럼 저, 앞으로 주가는 지금처럼 거래량이 줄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상승 흐름으로 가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 가치를 믿고 연말까지 그때그때 이벤트나 주가의 움직임에 바로바로 영상이나 종목 연구방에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어제 대부분 높은 수익권에서 매도 추천을 드렸는데, 자, 대부분 수익 실현을 했던 종목들 오늘 조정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시장의 변화를 누구보다 빨리 캐치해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제 절 믿고 따라오셔서 많이 수익을 보신 분들 정말 축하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보유 종목들 천천히 수익 실현할 예정이니 현금화 하시고 앞으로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더욱더 수익률을 키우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은 아직 제 채널 구독자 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구독자가 많아져야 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을 하실 테고, 그리고 종목 연구방도 무료로 전부 다 대가 없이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으니 제가 운영하는 무료 종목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분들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로도 자, 그리고 댓글로도 응원 메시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부터 댓글 기능을 열었는데 바로 한 분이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런 댓글에 많은 힘을 얻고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메지온은 제가 칠월 이십일일 날 김현식의 무료 종목 연구방에 추천을 드렸던 추천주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텔레그램 종목 연구방을 만들어서 추천주를 드리는 이유는 혼자서 종목 찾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산 종목 주가가 막 내려가면은 이때 어찌 해야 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손실 보고 있는 거 제가 드린 추천주로 소액씩 수익을 보시면서 손실 복구하시길 바라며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도 믿고 따라오신 분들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종목 연구방 추천 나가서 수익권에 있거나 수익 실현해 드린 종목 오늘 종가 기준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지수 조정에 의해서 몇몇 종목들이 수익률이 떨어지긴 했으나 앞으로 적절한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예정이니 너무 염려치 마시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감없이 모든 걸 보여드립니다. 가린 종목들은 무료 종목 연구방에서만 공개를 한 매집 종목이거나 중장기로 관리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을 찾아서 추천드리기 위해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수익 실현을 안겨드린 종목을 보면은 어제 많은 종목들 수익 실현을 드렸습니다. 텔레그램에서도 전달을 드렸던 내용인데 국내 증시가 연속으로 상승 랠리였으나 이제 조정 구간이 나올 거라는 판단에 수익률이 좋은 날 포트 정리를 한번 한 것입니다. 긴 연휴를 앞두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는 더욱더 강해질 것입니다. 추석 연휴 전후로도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예정이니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들어오셔서 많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제 종목 연구방에 있으면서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면서 이런 종목 찾기 힘드실 겁니다. 주식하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이차전지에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이차전지가 최근 관심을 받고 있기는 한데 저 고점에 물리신 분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신 분들 무료 종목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조금씩 비중을 줄이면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로 수익이 나시면은 또 이차전지 비중 줄여서 손실들 줄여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적어도 일, 이 년 안에 그 손실들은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시게 될 겁니다. 혼자서 고군분투 하시면서 손실 보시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종목들 조금만 공부해 보면은 이 종목이 정말로 수익 가능성이 있는지 금방 아실 테고 정말로 수익이 난 건지도 텔레그램에서 이 매도만 검색해 보시면은 금방 확인이 됩니다. 수익 가능성 있는 종목들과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여러 유의미한 뉴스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드린 종목들 현재 적지 않은 수익 구간에 있고 실제로 수익 실현도 안겨드렸다는 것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주식을 어려워하신다거나 차트를 하루 종일 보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무료 종목 연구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무료 종목 연구방은 일정 부분 인원이 모이면은 선착순 마감을 통해서 종목 연구방에 들어오시는 분들만 수익이 날 수 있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지금 들어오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제가 드린 종목들 평소에 관심이 있던 거라면은 추천드리는 이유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채널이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 이 링크만 누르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기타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나는 성공 투자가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